재산이 없어도 줄 수 있는 일곱 가지. 첫째, 부드럽고 정다운 얼굴로 남을 대하는 것이며, 둘째, 사랑의 말과 칭찬의 말을 하는 것이며, 셋째, 마음의 문을 열고 따뜻한 마음을 주는 것이다. 넷째, 호의를 담은 눈으로 사람을 보는 것처럼 눈으로 베풀고, 다섯째, 몸으로 때우는 것으로 남의 짐을 들어준다거나 일을 돕는 것이다. 여섯째, 때와 장소에 맞게 자리를 내어주어 양보하고, 일곱째, 굳이 묻지 않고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 알아서 도와주는 것이다. 재산이 없어도 줄 수 있는 일곱 가지 시작합니다. 어떤 이가 석가모니를 찾아가 호소를 했다. 저는 하는 일마다 제대로 되는 일이 없으니 이 무슨 이유입니까? 그것은 너가 남에게 베풀지 않았기 때문이리라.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빈털터리입니다. 남에게 줄 것이 있어야 주지 뭘 준단 말입니까? 그렇지 않다. 아무리 재산이 없어도 줄 수 있는 일곱 가지는 누구나 다 있는 것이다. 첫째는 부드럽고 정다운 얼굴로 남을 대하는 것이다. 둘째는 사랑의 말과 칭찬의 말을 하는 것이다. 셋째는 마음의 문을 열고 따뜻한 마음을 주는 것이다. 넷째는 호의를 담은 눈으로 사람을 보는 것처럼 눈으로 베푸는 것이다. 다섯째는 몸으로 때우는 것으로 남을 짐을 들어준다거나 일을 돕는 것이다. 여섯째는 때와 장소에 맞게 자리를 내주어 양보하는 것이다. 일곱째는 굳이 묻지 않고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 알아서 도와주는 것이다. 너가 이 일곱 가지를 행하여 습관이 붙으면 네게 행운이 따르리라. 모든 것은 마음 안에 있다. 우리는 마음 속에서 생각한 대로 살아가고 살아간 대로 결과를 받게 된다. 마음 안에서 그래왔던 것들이 현실로 나타나는 것이다. 석가모니 그의 말처럼 마음 안을 잘 수양하고 다스리며 마음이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통제해야 한다. 또한 남을 비난하거나 비방하지 말고 늘 넓은 마음으로 베풀면서 살아가자. 타인을 이롭게 하는 것이 곧 나에게도 좋은 일이다. 나는 실은 몇 년 전에 겪은 어떠한 트라우마로 인해 정신적 고통을 받은 적이 있었다. 아무리 지우려 해도 지워지지 않고 그 기억을 떠올릴 때마다 가슴에 비수가 꽂히는 기분이었다. 그리고 그 기억으로 인해 나의 남은 삶은 불행과 고통으로 가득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실은 그 고통이 나의 발목을 붙잡고 있는 게 아니었다. 과거에 얽매여 나아가지 못하고 있던 건 언제나 나 자신이었다. 타인이 나에게 보내는 시선이 두려워 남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것도 모든 게 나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다. 사람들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상처받기를 두려워하고 내면 속에 숨었던 것도 나의 마음과 생각에서 시작된 일이었던 것이다. 하지만 석가모니의 말처럼 내가 과거에 겪었던 트라우마 같은 상황은 모두 찰나에 불과한 일이다. 그런 좋지 못한 삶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절대 아니다. 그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것도 아니다. 항상 상황은 변화하기 때문에 그런 객관적인 상황 자체가 나에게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니다. 마음을 다시 한번 가다듬고 석가모니가 후대에 사람들에게 남긴 말들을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자. 사실 우리의 마음은 생동감이 넘쳐 살아있는 것이다. 현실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은 살아 움직이는 우리의 마음속에서 나오는 것이다. 상황을 바꾼다고 해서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생각과 마음을 바꾸고 일을 행할 때만이 행복의 길로 다가설 수 있다. 나는 하늘 아래 존귀한 존재임을 기억해두고 스스로를 존중하며 가까운 사람들에게 더 없는 마음과 정을 베풀며 살아가자. 진심을 다해 베풀고 아낌없는 칭찬도 해주자. 석가모니의 깨달음과 가르침을 되새기면서 언제나 앞으로 나아갈 일만을 생각하자. 너무 걱정하지 말고 순리대로 살라. 현재에 충실하라. 기대를 하지 말라. 판단하지도 마라. 왜 그것이 너에게 일어났는지 고민할 필요도 없다. 내려놓아라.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 주기를 바라지 말라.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 주면 마음이 스스로 교만해진다. 그래서 성인이 말씀하시길 내 뜻에 맞지 않는 사람들로 무리를 이루라 하셨느니라. 우리의 삶에서의 모든 상황은 그저 찰나이다. 그렇기에 상황이 좋다면 그저 온전히 즐기면 그뿐이다. 그리고 상황이 좋지 않다 하더라도 이게 영원하진 않을 것이고 점차 나아진다는 것을 기억하면 된다. 결코 과거에 구애받지 마라. 단지 교훈이었을 뿐이며 그것이 너의 남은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 아니다. 선을 버리는 것은 나를 버리는 것이다. 마음은 다스리기에 달려있다. 빛은 그대 내부를 먼저 밝힌다. 원망하는 마음은 밝지 못하고 어둡다. 삶을 배우기 위해서는 일생을 필요로 한다. 지상에서 가장 작은 것이 탐욕임을 깨달아라. 선이 없는 진실은 겨울과 같은 것이다. 쉬지 말고 마음을 가다듬어라. 죄는 죄 지은 자를 가장 못살게 한다. 죄는 인간성의 황폐일 뿐이다. 사람일 수 없는 사람의 행렬이 너무 길다. 그대 영혼의 소리에 귀 기울여라. 선에 대해서 아낌없이 사랑을 줘라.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라. 항상 깨어있는 자는 현명하다. 근신하는 가운데에서 자기 자신을 찾아라. 보이지도 않고 만질 수도 없는 것이 마음이다. 마음을 억제하여 선을 행하라. 보이지도 않고 만질 수도 없는 것이 마음이다. 마음은 변신하기를 밥 먹듯 한다. 가끔씩 마음을 쉬고 생각을 멈춰라. 모든 사악한 것들은 덧없으며 하찮은 것들이다. 마음을 지키기를 성과 같이 하라. 지혜는 타고난 별 속에서 반짝인다. 어리석은 새는 자기의 둥지를 더럽힌다. 삶이란 얼마나 소중한 하루하루인가. 사람들은 모두 스스로의 죽음을 간직하고 있다. 자연에 순응하는 삶은 도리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혀가 길면 손이 짧다. 덕인의 향기에는 천천히 젖어든다. 그 무엇도 진리의 향기는 막을 수 없다. 지혜는 타고난 별 속에서 반짝인다. 어리석은 자와 함께하지 말라. 어리석은 자리에서 벗어날 수 있는 지혜를 붙잡아라. 석가모니의 가르침을 통해 행복을 가지시길 바랍니다.